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최악의 난이도인데요. 지금 각성의 화랑 철벽의 수호병 35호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평타는 좀 맞아줘도 되는데요. 궁극기는 절대로 맞으면 안 됩니다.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리고 궁극기가 콤보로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걸리면은 거의 눕는다고 봐야 됩니다. 평타는 보통 4대 치는 습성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피하면서 공격해 주시면 되고요. 평타 4대, 방어실드, 로켓 공격, 찍기 공격 1번, 찍기 공격 2번 이런 패턴을 보이는데 꼭 맞는 건 아니니까 주의하시고요. 쉴드 쓸 때 그 다음 로켓 공격이니까 멀리 떨어져서 카메라 앵글을 잡아줘야 됩니다. 이 앵글이 피하기가 쉽더라고요. 그 다음은 찍기 공격, 구르기로 피해주시고 그 다음 찍기 2회차 공격. 2회차 공격은 나름 피하기가 쉬운데요. 궁극기 찍기 공격 1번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콤보로 들어가거든요. 평타는 이렇게 대충 피해주시면 되고요. 궁극기만 잘 피해주셔야 됩니다. 쉴드가 이렇게 쳐지면은 그 다음이 로켓 공격이죠. 미리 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멀리 떨어져서 카메라 앵글 잡아주시고, 이때죠? 예, 구르기로 피해주시고, 이번에 좀 위험했네요. 예, 바로 찍기 공격 1차 오니까 구르기로 피해주시고 2차 공격 피해주시고, 계속해서 이런 패턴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요. 너무 공격하려고 하지 마시고 수비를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몹이 워낙 세다 보니까 욕심부려서 한 대라도 더 치려다가 궁극기라도 맞으면은 바로 끝나거든요. 여기는 쉴드 반대편 공간이 별로 많지 않아서 차라리 그냥 포기하고 반대로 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앵글 잡아주시고 피하고, 바로 찍기 공격 피하고 2차 공격은 가볍게 피해주시고, 예, 이런 패턴 이제 아시겠죠? 이제 계속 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4배속으로 한번 돌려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한 10분 내외가 걸리거든요. 이거 시작하실 때 감안하시고 시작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얘 드디어 잡았습니다. 아, 결국 잡긴 잡았네요. 아, 이게 체력이 얼마인지 보이지 않으니까 아, 진짜 힘들었습니다. 시간도 많이 걸렸고 약 10분 정도 걸렸고요. 빨리 좀 쉬고 싶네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